아니에요. 잘 지내셨어요?
어, 잘 지냈지. 아, 너무 춥더라. 어, 어.
이번 가을에는 그런 옷이 유행인가 봐요.
응? 어.
옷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게 내가 옷을 입으면 자꾸 디엠으로 이거 어디서 샀냐. 어, 막 이렇게 많이 오시긴 하는데 너무너무 감사하지. 어, 정말. 아, 근데 얘들아, 우리가 지금 이거 한 지 얼마나 됐지?
육 개월 됐어요.
좀 맵다.
자, 일에서 오 번. 오 번까지 불러봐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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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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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삼.
응.
자, 육에서 십 번.
삼, 아, 이, 이, 오, 삼 했으니까 오, 사, 이, 삼, 일.
오, 사, 이, 삼, 일.
어.
자, 다음 다섯 개.
삼, 사, 삼, 일, 삼.
삼, 사, 삼, 일, 사.
사야?
어, 삼, 사, 삼, 일, 사.
아. 아, 지금 한 개 틀린 거야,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일단 다 그거 넣고 있어.
아, 아, 삼, 사, 삼, 일, 삼.
삼, 일, 삼. 어.
응.
자, 다음.